안녕하세요. 오늘 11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Chỉ trong vòng một tiếng sau, chúng tôi đã có thể gặp anh. Bert trông hết sức khỏe mạnh so với một người vừa trải qua phẫu thuật não. Dù đầu anh phải quấn băng chằng chịt, nhưng thậm chí tóc anh cũng không bị cạo hết. Đến thứ Bảy, anh đã có thể xuất viện. Vào Chủ nhật cũng là ngày lễ Phục sinh, tôi ghé nhà anh dùng bữa tối. 단지 1시간 정도 지나서 우리는 오빠를 만날 수 있었다. 버트 오빠는 방금 뇌 수술을 받은 사람이라기엔 너무 건강해 보였다. 비록 오빠의 머리는 붕대로 얼기설기 감았지만 심지어 오빠의 머리카락조차도 다 깎지는 않았다. 토요일이 되어서 오빠는 퇴원할 수 있었다. 일요일 날에 부활절이기도 해서 나는 오빠 집에 들러서 저녁 식사를 했다. 자, 그 다음에 부분 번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Chỉ trong vòng một tiếng sau, chúng tôi đã có thể gặp anh. 불과 한 시간 내로 그 후에 우리는 오빠를 만날 수 있었다. 이거 다는 과거 조동사입니다. có thể는 뭐뭐 할 수 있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một tiếng인데 원래는 một tiếng đồng hồ, đồng hồ 가 붙어집니다. 이게 생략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vòng이란 뜻은 원래는 뭐 구분 뜻입니다. 구분이나 뭐 원이나 이런 뜻인데, 예를 들면은 뭐 우리가 저 축구나 토너먼트 할 때 그때 베트남 말로 vòng loại 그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결승에 올라갔다 이러면은 베트남 말로 vòng chung kết 그럽니다. 그래서 이게 vòng이란 뜻은 이게 원이니까 그 범위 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ert trông hết sức khỏe mạnh so với Bert, 이 버트 이제 오빠 이름입니다. 이 trông은 이 보기에 뭐뭐 해 보이다라는 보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hết sức은 뜻이 뭐 힘을 다하다 라는 뜻도 있지만은 뭐 진력하다, 그 다음에 매우 최고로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매우라는 뜻으로 쓰이겠습니다. 매우 khỏe mạnh 건강하다, 건강하게 보였다. So với 뭐뭐와 비교해서 một người vừa trải qua phẫu thuật não.
한 사람이 방금 뇌 수술을 방금 겪은 사람에 비해서 너무 건강해 보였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vườ는 뜻이 막, 뭐 방금이란 뜻도 있고 또 뭐 맞다, 어울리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trải 는 뭐 뜻이 또 여러 가지 있습니다. Trải chiếu 그러면은 돗자리를 펴다라는 뜻도 있고 뭐 경험하다, 뭐 trải qua 그러면 경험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뭐 시간을 보내다, 뭐 겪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Dù đầu anh phải quấn băng chằng chịt. 오빠의 머리는 얽히설키 붕대로 감아야만 했지만, 여기에서 dù 는 뭐 했더라도 뭐 어쨌든 이라는 아무튼 이런 뜻인데 또 좀 더 길게 쓰면은 dù sao라는 말도 쓰여질 수 있고 또 더 길게 쓰면은 dù sao đi nữa 라는 말도 쓰여집니다. 또 여기에서 băng 은 이 뭐 테이프라는 이제 붕대라는 뜻도 있지만은 또 얼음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뭐 băng đá 그러면은 뭐 얼음입니다. 그리고 뭐 băng khô 그러면은 드라이 아이스라는 뜻입니다. 또 여기에서 chằng chịt 이거는 뭐 서로 뭐 이렇게 얽히고 설킨다는 뜻인데 뭐 실이나 노끈이 이렇게 얽히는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문학적인 말로 이렇게 쓰일 때는 뭐 문제가 얽혔다, 설키다 이럴 때는 뭐 또 이런 말을 씁니다. 원래는 뭐 rắc rối, 뭐 문제가 뭐 얽히다 그러면 chằng chịt도 쓸 수 있습니다. Nhưng thậm chí tóc anh cũng không bị cạo hết. 그러나 심지어 오빠의 머리카락도 하나도 깎지 않았다. 여기서 thậm chí의 뜻은 뭐뭐조차도 뭐뭐 심지어라는 뜻인데 동의어로는 ngay cả 뭐 혹은 kể cả라는 그 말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thậm A라고 그러고 cũng B라고 그러면은 A조차도 B 하다라는 이게 숙어가 되겠습니다. Thậm chí cũng. Cạu는 이게 면도하다라는 뜻입니다. 원래는 cạo râu 해가지고 면도하다는 뜻인데 여기에서 이제 머리를 민다고 이제 이걸 쓴 것 같습니다. 원래는 뭐 이발한다 이러면은 cắt tóc 또는 뭐 hớt tóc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여기는 면도의 의미입니다. Đến thứ bảy anh đã có thể xuất viện. 토요일이 되어서야 오빠는 퇴원할 수 있었다. 여기에서 đến 은 뭐 뜻이 뭐뭐까지 뭐뭐라는 뜻도 있고 뭐 오다 도착하다는 뜻도 있고 뭐뭐에 대해서라는 뜻도 있습니다. 토요일이 되어서야. 그리고 이제 여기 xuất viện은 이게 한자어입니다. 우리나라 발음으로는 출원, 병원의 원자. 이거는 저 나갈 출자입니다. 여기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퇴원이 되겠습니다. Vào Chủ nhật cũng là ngày lễ Phục sinh, tôi ghé nhà anh dùng bữa tối. 일요일 날에 그 일요일 날 역시도 부활절이었습니다. 나는 오빠 집에 들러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ghé는 뭐 뭐 들르다, 어디 어디 들르다라는 말인데 뭐 보통 쓸 때는 ghé lại, ghé qua라고 씁니다. 또 여기에서 dùm은 뭐 뜻이 사용하다, 뭐 먹다라는 뜻인데 높임말입니다. 이 베트남 사람 높임말로 쓸 때 쓰입니다. Dùng bữa 그러면은 뭐 이 뭐야 원래 뜻, 원래 이제 평범하게 쓰면은 ăn cơm이란 말입니다. Ăn cơm. 뭐 또 뭐 저녁밥을 먹자 이러면 bữa tối고 아침밥을 먹자면 bữa sáng입니다. Bữa sáng. 그러니까 여기 bữa라는 뜻은 단독으로 쓰이면은 무슨 무슨 때, 무슨 무슨 날, 혹은 뭐 끼니나 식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lễ는 한자어로 그 예할 때, 그 예절할 때 예자입니다. 그 여기에서 이제 뭐 어떤 예법이라 그러면 lễ phép 그 한자입니다. 이것도 lễ phép 그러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원래 뜻은 어떤 의식이나 형식을 말하고, 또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예의 바른 그런 뜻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뭐야 저 천주교에서 베트남 말로 뭐 미사 보러 가다 이러면 đi lễ 그럽니다. 예배의 뜻이 되겠죠. Phục sinh 그러면은 이게 또 한자입니다. 복생. 한자 그대로 우리 발음은 복생입니다. 이게 부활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lễ Phục sinh 그럼 부활절이라는 뜻이겠죠. 자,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호치민은 거리 완전 봉쇄 실시 첫날입니다. 그래서 조금 착잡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